안녕하십니까, 박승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쌍용자동차 예열 플러그가 빠지지 않아 차수리닷컴으로 입고한 액티언 예열 플러그 탈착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들도 방법 없습니다. 안 빠지는 거. 자, 어떻게 작업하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깎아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볼트가 풀리지 않아서 헤더하고 예열 플러그하고 서로 고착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걸 뺄 수 있는 방법, 빼다가 다 망가집니다. 사실 이런 경우 예열 플러그가 빠지지 않아서 헤더까지 바꾸어야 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서 카센터에서 대부분 마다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들은 이런 식으로 보십시오. 예열 플러그를 이렇게 갈아내고 있습니다. 갈아내 가지고 나사산 박힌 부분까지 갈아내고 그 다음에 그 나머지 부분도 탈착을 해 놓아야 되는데 끝까지 갈아내기 힘들기 때문에 나사산 부분을 이런 식으로 계속 갈아내고 난 다음에 마지막 탭 부분은 사실 또 특수 공구를 이용해서 톡톡이 작업으로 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아주 짧은 동영상이지만은 갈아내는 시간 상상 이상으로 많이 걸립니다. 힘 굉장히 많이 듭니다. 지금 갈아내는 게 쉽게 그냥 나사산을 갈아내는 거면 참 좋겠지만 엔진 위에 있는 부분을 갈아내기 때문에 참 힘들고, 지금 어느 정도 나사산을 다 갈아내고 난 다음에 밑에 있는 예열촉을 빼내기 위해서 이렇게 tapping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tapping 작업을 하고 거기에 맞는 이제 지그를 장착한 다음에 나머지 촉을 빼내려고 하고 있는데 이걸 너무 하다 보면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공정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탭을 다 내고 탭에 이제 지그를, 탈착 지그를 설치를 합니다. 설치를 하고 말 그대로 일명 톡톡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설치한 다음에 계속 이제 위로 치내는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너무 세게 하다 보면 나사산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세게 사실 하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톡톡 치가면서 다시 나사를 잠그는 작업을 반복해 가면서 하고 있는데 잘 빠지면 좋겠지만 진짜 안 빠지는 경우는 약품 투입해서 약간 이제 카본을 녹인 상태에서 다시 작업을 해야 될 경우에는 하루 꼬박 걸릴 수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빠지지 않는 예열 플러그는 작업 소요 시간이 한 1시간에서 길면 2시간 정도 보통 소요가 됩니다. 지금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빠지는 시간이 영상에는 뭐 얼마 걸리지 않지만은 1시간 이상 걸린다는 거. 그래서 비용이 좀 발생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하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열 플러그가 3개가 빠지지 않아서 이렇게 부러뜨려서 갈아서 빼냈습니다.
<laughs> 최악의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1개 내지 2개 정도의 파손이 일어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4기통 중에서 3개가 파손되고, 그리고 이렇게 탈착한 예열 플러그 홀은 나사산을 다시 가공을, 이제 예열 플러그가 장착되는 부위를 나사산을 가공해야 되는데, 지금은 예열 플러그가 다 이제 탈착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물질이 엔진 속으로 들어가면 되지 않기 때문에 구리스를 발라서 이렇게 tapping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tapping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부분을 보시면 왜 그런지 정말 이해가 될 겁니다. 이제 거의 다 tapping 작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있는 헤더 자체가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엔진 속으로 들어가도 뭐 상관은 없지만 너무 많은 이물질이 들어가면 엔진 파손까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 보실까요? 자, 한가득입니다. 알루미늄 가루들이. 이게 들어가면 되지 않기 때문에 구리스를 장착하고, 지금 예열 플러그를 장착할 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예열 플러그를 장착할 때 다음에 고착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고착 방지 그리스까지 바른 상태에서 이렇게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토크도 정상적으로 잘 조여져야 할 겁니다. 자, 한번 조여보면 작업은 잘 된 것으로 볼 수가 있는데, 예열 플러그 고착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계속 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6만 킬로마다 한 번씩 바꿔주면 전혀 문제가 발생되지 않는 상용 자동차인데 굳이 예열 플러그 고착이 될 때까지 기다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정신건강에 해롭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자동차 정비는 고장나기 전에 미리미리 해줘야 되는데 고장나지 않았다고 그냥 타시다 보면 이런 현상들이 많이 발생되니까 예열 플러그 고착 두려워하지 마시고 미리 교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